안녕하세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울산다사랑입니다. 오늘은 가조도, 오늘은 가조도로 차박 도전하러 갑니다. 황사가 너무 심하네요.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이야, 가조도도 언제 다리가 이어졌는지 모르겠지만 연육교가 있다 하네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가조도 연육교를 지나가 보게요. 가조도,
잠시 후
가조도 다리는 이름이 뭐야? 아이고, 가조대교인가? 뭐야? 가조도, 가조대교 보자.
가져가도 돼. 이야.
어디야? 아주 큰 대교는 아닌가 보네. 그래도 연육교라서.
그 섬과 섬을 이어주는 게 연육교가.
아, 오케이. 연육교. 육지로 이어버렸다. 와, 여기는 이렇게 만들었네. 철구조모를 빨갛게. 아치형, 아, 아치형도 아니고.
빨간 게 이거 주황색이구만.
특이하네요. 와, 저기 왼쪽 오른쪽에 해상자대, 해상 펜션. 와, 뭐 많이 만들어놨네. 아이고, 예쁘네요. 작은 섬들이 좌우로 군데군데 많습니다. 가조도 이 한 바퀴 다 돌려면은 어, 멋지게 해놨네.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여기가 개도 선착장입니다. 저기 왼쪽에 보이는 곳이 개도, 왼쪽 보이는 것이 했는데 왼쪽 볼 수가 없네. 잠깐만. 저기 섬이 개도입니다. 개도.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여기에 어른 성인은 만원, 어린이는 오천원 입장료가 있습니다. 배를 타고 들어가, 들어가야 되니까.
아, 저 섬에.
어, 저기
음, 얼음 많은.
해상자대도 잘 돼 있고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찌네요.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 왜 배서 안 내.
낚시꾼들이 많네 벌써.
음, 맞네. 차 다 되네.
벌써 자네 낚시하러 갈까?
이야, 해상자대 멋지네.
음.
<laughs> 바람이, 바람도 세지만 황사가 심하네요.
아, 바람.
아예 저 멀리는 안 보이네. 저기 방파제 쪽에는 낚시를 하시고, 아, 해상자대 저 덴마 쪽에도 낚시를 하고,
어, 바람.
드디어 개도에 왔네요. 개도.
바람이 너무 불어.
가조도의 어, 북단인가 이게가? 여기 개도섬에 왔습니다. 저녁을 해물탕 라면으로 하려고 했는데 아직 고기가 안 나오네. <laughs> 일단 그냥 라면만 준비하고 있습니다. 해물탕 라면 맛 한번 볼래 했더니만 오랜만에 <laughs> 아직 나오지 않습니다. 바람은 엄청 세네. 이야, 해상, 해상 콘도 멋지네. 나중에 예약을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 엄청 많네요. 차박팀들 하면. 이야, 엄청 많네요. 좋은 자리네.
맛있어. 음, 맛있어.
가조도 라면.
맛있어요.
차박하러 억수로 오셨네요. 여기가 정말 명소네, 명소. 가조도입니다. 가조도. 아, 해물탕 라면을 먹었어야 되는데. <laughs> 아하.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라면의 마지막은 밥이죠. 밥 말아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라면 국물에 밥. 멋집니다.